안녕하세요. 급등일보의 야망인 남자 메이스입니다. 어, 오늘 할 종목은요, 지금 대주산업인데, 지금 시간외를 보시면 이십 분부터 계속 상한가를 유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대주산업 약간 잘 가는 이슈가 이제 세종의사, 세종시 이렇게 얘기 기사 같은 거 나올 때마다 가고, 약간 곡물이나 식품 뭐 그런 쪽에 이제 하는 이슈가 이제 잘 부각되고 있는 회사죠. 그래서 이슈를 한번 찾아봤는데, 어, 세 시 칠 분에 박병석 이제 세종의사당 상반기 제도 정비 기대, 이 세종시 국회가 이제 <clears throat> 옮긴다고 얘기가 나왔었는데, 나왔었는데 이게 잠깐 중단이 됐죠. 아직 뭐 이제 세, 국, 국회를 세종시로 이제 이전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갑자기 뭐 아직 보류다 뭐 그런 얘기가 나와서 잠깐 이제 좀 주춤했어요. 그래서 한번 차트도 한번 봐보시면은 아마 이럴 때 뭐 시월 달부터 십일월 달까지 이제 이슈가 계속 이렇게 이것 때문에 움직인 걸로 아는데, 갑자기 이제 약간 보류고 아직 논의할 바가 없다 하면서 이렇게 계속 흘러내리고 있, 있는 다음에 갑자기 이제 오늘 오래간만에 세종 이슈가 떠가지고 지금 시간의 상한가 간 걸로 추측이 되고요. 그래서 여기 이월 달에 임시국회 개의사에서 이제 세종의사당 건, 건립 의지를 이제 재확인했다고 해서, 어, 좀 이제 기대감으로 또 올리는, 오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지내, 지난해 연말에 이제 예산을 백이십칠억 원으로 반영을 했는데, 어, 아직 보류가 됐었죠. 그래서 여기 하면은 이제 올해 개헌하지 못하면 산업화 시대에 만든 헌법을 사십 년 가까이 끌고 가는 셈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뭐 하겠다는 의지가 좀 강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다른 기사죠. 네. 뭐 일월 삼십일일 날 여섯 시 십육 분에 나왔는데 이제 이월 똑같은, 똑같은 내용이죠. 이제 일일부터 한 달 일정으로 열릴 예정인 가운데 뭐 공방이 된다 해서 여기 정치권은 뭐 사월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 선거 등을 이제 앞둔 상황이어가지고 여론전으로 더욱더 이제 확산될 전망이고, 어, 그래서 뭐 이런 내용은 이제 할 예정이다 라는 것 같고요. 또 다른 기사를 보면 이제 사월 보선 이후 이제 개헌 선거법 논의를 해야 된다. 그래서 여기 봐보시면 이제 다 똑같은 내용이긴 합니다. 뭐 이월에 임시국회 개화사를 통해서 뭐 개헌할 수 있는 뭐 국 하면서 여기 박, 박 의장은 상반기 준으로 국회 세종의사당 설치를 위한 법적 제도적 정비를 마무리할 수 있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뭐 다 그런 내용이고요.
어, 또 시간 한번 봐보시면 아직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터지진 않았는데 상한가를 굳건히 붙이고 있고, 또 관련주가 프롬파스트도 있죠. 어, 칠 퍼센트 갔네요. 근데 거래량이 아직 현저하게 적고, 뭐 유라테크도 있죠. 약간 이등주로 이렇게 있는데 뭐 팔 퍼센트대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또 신신제약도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주가 세종시 약간 개헌, 뭐 의사당 할 때마다 움직이는 관련주를 보여드렸고요. 음, 여기 봐보시면 뭐 대주산업이 거의 대장주로 움직이고 있어요. 국회 세종 이전 시 가능성 이제 이십구 퍼센트 거의 상한가에 간 걸 볼 수 있고요. 이제 이십 년 시월 십육일에 이제 세종시, 여기 대주산업은 세종시와 인접한 이제 공장을 보유하고 있대요. 그래서 세종시 관련주로 분류가 되고 있고, 유라테크 바보, 유라테크랑 이제 프롬파스트를 보시면, 여기 보시면 유라테크는 세종시에 있는 자동차 부품 전문 업체로 이제 토지를 백이십이억 토지로 상담하고 소유를 하고 있어가지고 부각이 되는 거고, 어, 뭐 영보화학, 영보화학도 이제 세종시 관련주로 이제 편입이 돼가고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신신제약, 신신제약도 이제 세종시에 회사가 이제 이전을 해가지고, 그래서 또 세종시 관련주로도 이제 뭐냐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련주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직 거래량을 안 터지는 걸로 봐서는 지금 시간에서 사람들이 약간 아리송하고 이게 약간 왜 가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관련주들을 다 움직이는 거 보면 약간 세종시 이슈가 맞는 것 같다 라고 이제 판단이 되고, 예, 보시면 이제 대주산업, 그 다음에 이제 유라테크가 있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세종시 이슈가 이제 앞으로 조금 이제 차트가 우상향하면서 보셔야 되지 않을까. 지금 만약에 시간외가 이렇게 계속 끝난다면 이천이백십 원 여쯤에서 시작할 텐데, 이제 이십일선 위에서 살짝 시작을 하겠네요. 그래서 이십일선을 과연 지지하는지 하고, 근데 이제 이 이슈가 계속 이제 세종시 이슈가 계속 있을 걸로 이제 판단이 되기 때문에 좀 잘 관찰해서 트래킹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시간에 이제 계속 이렇게 끝난다고 보시면 내일 한 번 더 관찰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어, 뭐 오늘 이슈는 딱히 아직까지 지금 시간은 없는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잘 참고하셔서 내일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 감사합니다.